산 당신은, 당신과 우리가 이 계절에도 격하게 서로 보듬고 따스한 날을 보낼 정상타라는 삶의 또 한편의 추억이 될 겁니다. 억새가 피는 가을날 바람에 날리는 사랑도, 쓸쓸히 내리는 저 낙엽도, 애틋한 아련함도 모두 행복이 될 겁니다. 소슬하게 다가오는 가을 낙엽으로 몰아오는 당신의 다정함을 볼 때면 당신은 우리의 잔잔한 바람이 되고 우리는 그 바람을 타는 코발트빛 미소의 가을 하늘이 될 겁니다. 여름날 청산이 우리를 부르고 우리네 심장은 뜨거운 사랑으로 세상을 쓰다듬듯이 보드라운 발맞춤 앞으로 나아가고 가을날 불타는 당신의 온몸이 우리를 들뜨게 할 때 우리는 나귀처럼 또 발맞추어 뚜벅뚜벅 오르고 오르고 또 오를 것입니다. 당신 올해도 무척 멋져지고 강렬해지고 때론 보드라운 미소처럼 산뜻한 모습일 거죠. 사계절 곱게 단장한 여유, 당신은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베스트 드레서라고 부르고 싶네요. 우린 당신 없인 살지 못할 것인데 당신도 우리 없인 한시도 살지 못할 것이지요. 그런 당신의 품을 찾는 우린 어김없이 이 가을도 자꾸만 내달려 안길 것입니다. 오늘도 내일도.